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숭의동에 나와 있습니다. 상계동으로 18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아파트는 아니고요. 전세대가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아닙니다. 자, 여기 현장 코너짜리에 있다 보니까 진입도 정말 편해요. 차량 진입하시기도 왔다 갔다 자녀분들 왔다 갔다 하시기도 편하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는 1층은 입주민들 쉼터로 준비가 됩니다. 1층은 입주민들 쉼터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벤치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입주민들 쉼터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 주차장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지하 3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지상 주차장, 지상 2층, 지상 2층부터 지하 3층까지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가에서 바로 진입하셔서 지하 주차장으로 지상 1층은 없어요. 1층은 없고요. 지상 2층 그리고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갑니다. 지하 3층까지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주차장도 양방향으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대신에 기계식 주차도 조금 일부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100% 자주식 주차는 아닙니다. 예, 기계식 주차도 조금은 포함이 돼 있다 알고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집인지 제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1호 타입, 2호 타입 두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호 타입가 조금 더 넓은 평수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부터 남다릅니다. 와, 이거 전실 사이즈가 어마무시하네요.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일단 현관까지 들어가는데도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전실이 신발장이 6칸이거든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위에 6칸, 아래에 6칸입니다. 예, 수납 공간 굉장히 많아요. 예, 수납 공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쭉 일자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산꽂이 입구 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다 넉넉합니다. 예, 편안하게끔 6칸이에요. 6칸 여유롭게 신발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매립 선반 일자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산꽂이는 입구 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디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지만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전실이 거의 운동장급이에요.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전실 굉장히 넓습니다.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보면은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블랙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실내 바닥은 좀 독특합니다. 이게 장판 같으면서도 좀 타일 같은데 장판은 아니라고 합니다. 예, 장판은 아니라고 하니까 조금 고급 자재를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바닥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그리고 이 바닥이 쿠션이 조금 있어요. 물컹물컹합니다. 그래서 편안하게끔, 예, 바닥 층간소음도 조금 그런 가려지는 그런 자재인 것 같아요. 자, 안쪽에 넓은 거실과 그리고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거실, 지금 이 분양 사무실은 꼭대기입니다. 18층 건물 중에 꼭대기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앞이 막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예, 높은 층수는 당연히 막히면 안 되죠. 뻥뻥 뚫려 있습니다. 정말 인천 앞바다까지도 보입니다. 예, 높은 층수는. 그래서 뻥뻥 뚫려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위로 올라오시면 좋은데, 또 위로 올라오면 가격이 비쌉니다. 예, 가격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위로 올라오시면은. 자, 향은 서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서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천장에 보시면은, 네, 라인 조명등, 레일 조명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라인 조명들이 레일로 이쁘게 천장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이 보편적으로는, 예, 창문 위쪽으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에어컨은 요 가운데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열 교환기도 있어요. 곳곳에, 집안 곳곳에 이렇게 UFO 모양들 많이 보일 겁니다. 이거 뭐지? 예, 전열 교환기라고 공기 순환 장치입니다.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공기 청정 기능은 아직은 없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아트월 활용하시고요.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도 4, 5인 소파 정도 무난하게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거실 폭도 4m가 넘기 때문에 3, 4인 가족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네, 통창을 활용을 해서 개방감도 정말 좋습니다. 정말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앞쪽으로 오면은 조금 느끼실 수가 있어요. 통창이기 때문에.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가 조금 깔끔해요. 예, 뒤쪽으로 다 수납 공간, 앞쪽에서 요리할 수 있게끔, 그리고 식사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네요. 근데 조금 좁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쪽에 별도의 식탁 하나 더 준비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여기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는 되어 있는데 조금 높아요. 그래서 의자는 조금 <clears throat> 높은 의자를 활용해 주셔야 될 것 같네요. 싱크볼과 3구 쿡탑은 대면형입니다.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 후드가 천장에 매달려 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 다 넓게 빠져 있습니다. 다 대면형이에요. 요리를 하면서 설거지를 하시면서 TV도 보실 수 있고요. 자녀분들 얘기도 하실 수 있게끔 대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네, 저희가 전자레인지, 강파 오븐 렌지는 아니고 전자레인지 준비되어 있고요. 밥솥자리, 그리고 뭐 커피포트, 토스트기 넣어놓으실 수 있게끔 다 매립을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뒤쪽 다 수납 공간이고요. 냉장고도 저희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니까 냉장고는 안 갖고 오셔도 좋습니다. 저희가 4칸 드려요. 3개 드리는 게 아니고 4개 다 드립니다. 냉장고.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 다용도실 보시면은 이렇게 다 저희가 매립 선반을 만들어 놨습니다. 선반 만들어 놓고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는 층별에 맞게끔 층수에 따라서 어느 층수는 이게 9층 이상부터는요 냉장고 세탁기를 드립니다. 당연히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죠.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또 높아집니다. 높이 올라올수록 비싸지면서 냉장고 세탁기도 같이 가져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9층 밑으로는 냉장고만 드립니다. 냉장고만 드리니까 그렇게 알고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은 조금 아쉽지만 입구 옆쪽으로 안방이 준비가 되네요. 안방에도 에어컨, 거실 안방 에어컨 2대 시공입니다. 안방 그리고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갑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방 사이즈 여유롭게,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까지 제공이 됩니다. 자, 여기는 분양 사무실입니다. 이쁘게 꾸며놓는 분양 사무실이기 때문에 저희가 시스템 장을 해놨어요. 원래는 이거 없는 겁니다. 시스템장 저희가 해드리지 않아요. 없는 겁니다. 그냥 공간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방 사이즈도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침대 놓고 또 화장대만 딱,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 아니면 붙박이 갖고 계신 거 갖고 오셔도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여유롭게 안방이 준비가 되고 있네요. 거기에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이 좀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어요. 왜냐면은 수전 다 매립입니다. 안쪽 매립이에요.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정면에 수납장, 세면대 카운터 형태로 준비되어 있고요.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수전이 보시면은 벽면을 뚫고 나왔어요. 안쪽으로 매립을 시켜놨고요. 이 뒤쪽을 도셔도 여기 샤워기가 있거든요. 샤워기도 안쪽 매립입니다. 코너 선반 대신에 매립 선반 거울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변기 앞쪽으로, 샤워 공간이 살짝 준비됩니다. 그렇게 크진 않아요. 샤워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안방 부부욕실 준비가 돼 있고요. 중간방 작은 방은 맞은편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중간방 작은 방이 준비가 돼 있네요. 자, 두 번째 방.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2700에 2700 사이즈가 넘어가면 자녀분들 생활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그래서 딱 2700 사이즈입니다. 3종 가구 무난하게 들어가실 수 있는 사이즈 준비되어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두 번째 방, 그리고 맞은편으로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은 이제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베란다를 확장을 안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 사이즈가 조금 작아집니다. 자, 세 번째 방은 2700 사이즈는 좋은데 베란다 확장을 못했기 때문에 2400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작은 듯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다행히도 주방 옆에 세탁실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 세탁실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구 배치는 조금 또 원활하게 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안쪽이 보일러실이에요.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보일러와 실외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실은 아닙니다. 그리고 앞쪽 여기 조그맣게 공간 있으니까 잔침들 창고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방은 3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이 중간방, 작은 방 사이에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고 있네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여기도 수전 다 매립입니다. 안쪽으로 다 수전 깔끔하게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 대신에 매립 선반으로, 그리고 파티션까지 마감을 쳤고요. 우측으로 수납장, 세면대 동일하게 카운터 형태로 다 대리석 쳤습니다. 예, 대리석으로 마감을 쳤고요. 변기가 왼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생각보다 좀 고급스럽습니다. 고급스럽습니다. 예, 욕실이 좀 고급스럽게. 그리고 개방감 정말 좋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 오셔서 좋은 집 꼭 특가도 있으니까 오셔서 같이 특가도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